공기정화가 진짜 돼?
직접 경험하지 않은 이상은 솔직히 잘 모르는 거거든요.
페인트의 매력에 빠졌다고나 할까?
안녕하세요. 선민규입니다.
안녕하세요. 하세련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박경미입니다. 워낙 저 같은 경우는 비염이 굉장히 심해서 에어프레쉬가 친환경 페인트다, 그리고 공기정화가 된다, 항균 마크도 이렇게 있다. 그래서 요번에 처음 제가 이거를 알게 돼서 사용을 해봤어요.
저는 팬톤 블로그 이웃을 추가해놓고 업데이트 소식을 계속 듣고 있어요. 예, 그래서 공기정화 페인트가 나왔다. 그래서 체험단을 모집한다. 해서 이번 기회에 한번 써보자. 그래서 알게 되었어요.
얼마 전에 이제 새 집으로 이사를 했어요. 우연찮게 이제 회사에 공기 테스트기가 있었거든요. 또 새 집이고 해서 집으로 가져가서 깜짝 놀랐죠. 포름알데히드 수치가 저희가 2600 뭐 이렇게까지 올라가더라고요. 네, 기존에 같은 방을 밀폐했을 때보다는 절반 정도는 다운이 됐어요. 천장을 이제 흰색으로 구름으로 칠하려고 했는데 시간도 늦고 해가지고 안 칠했거든요. 천장까지 만약에 칠했으면은 수치가 얼마가 나왔을까 솔직히 되게 궁금을 해요, 지금도.
저희 같은 경우는 거실에다가 이 에어프레쉬를 셀프 페인팅을 했는데, 이거는 저희 개인적인 생각일 수도 있겠지만 삼겹살 같은 경우는 먹고 나서 그 다음날도 약간 이상한 기름 비린내라 그래야 되나? 그런 게 나요. 근데 저 이거 쓰고 나서는 다음날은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요. 공기정화가 된다는데 정말? 되네? 이게 제가 그렇게 느꼈어요. 네.
벽에 칠할 때 다른 페인트보다 흐르지도 않고 벽에 착착 다 감기는 느낌이랄까? 붓으로 칠해도 잘 발리고 냄새도 없었고 건조 시간이 빨라서 성격 급한 저한테는 정말 딱 맞는 페인트다 이렇게 생각을 했죠.
저는 5점 만점에 4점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좀 더 진화를 해서 정말 숨쉬는 주거 공간, 뭐 지구가 건강해질 수 있는 부분이 페인트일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노력을 하시라는 의미에서 5점 만점에 4점 드리겠습니다.
거실이다 보니까는 더 많이 체험적으로 느꼈던 거는 같아요. 이 에어프레쉬 같은 장점을 저는 굉장히 많이 느꼈기 때문에 저는 5점 만점에 5점 다 드리고 싶어요.
흡착력이 좋았고 발림성이 좋았고 컬러가 너무 고급스러웠어요. 냄새가 없고 공기 정화까지 되니까 저는 5점.